안녕하세요. 오늘은 자출사 목요일 캣마 11월 30일 C조 영상입니다. 우리 살라맨더님 출장으로 인해서 D조에 서식하고 있던 제가 일단 리딩을 위해서 C조로 왔고요. 20분 후반에 D조 출발하고 C조는 슬금슬금 대관람차 앞에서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24분까지 대기를 했고요. 디스코드 들으신 분들은 앞쪽으로 조금씩 조금씩 많이 나오셨습니다. 약 한 70분 정도 됐던 것 같던데 제가 정확하게 세아리지는 못했고요. 정신이 없어가지고 일단 24분까지 기다리고 24분에 이제 출발을 하면 인터벌을 올려야 됩니다. 인터벌 해서 앞으로 쭉쭉 나가셔야 돼요. 그래야 최대한 빨리 그 그룹 형성을 할 수가 있고요. 이제 여기 상단부 시간을 보시면 24분에 출발을 했고 지금 초반에 팩이 이렇게 길게 늘어집니다. 어쩔 수가 없죠, 이거는. 왜냐하면 출발 이후에 이제 인터벌 하면서 얼마나 빨리 이 기계가 로라가 이제 신호를 읽어 들여 가지고 아바타를 이제 돌려야 되는데 아무래도 기계가 다 틀리다 보니까 조금씩 차이는 나고요. 그리고 지금 25분 지나면서도 팩 형성이 안 됐고 거의 27분 돼 가지고 이제 팩 형성이 됐습니다. 그러면 3분 걸렸다는 말이죠. 다음에는 3분 이내로 팩이 형성이 돼야 됩니다. 그래야 조금 더 멀리 가서 B조한테 따라잡히겠죠. 그리고 여기 다운에서는 이제 무게가 한 50kg대 정도 되시면 무조건 기어를 하나 무겁게 해서 다운을 해서 지나가고요. 그리고 저 uphill에서는 하나 가볍게, 이 기어를 기본 하나 무겁게 하나 가볍게 이렇게 해서 세 개가 왔다 갔다 하는 게 제일 좋고요. 저기 앞쪽에 보이는 H.남님 하고 몇 분 계시던데 B조 가셔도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B조에서도 마음껏 달리시면 됩니다. 약 한 저희가 24분쯤 지나가지고 D조를 잡았고요. 거기가 uphill이었었는데 아무래도 uphill에서 잡다 보니까 팩이 또 이렇게 길게 늘어지게 됐습니다. 늘어지는 거 요거는 최대한 빨리 선두는 여유있게 후미는 조금 더 힘을 내셔가지고 그룹을 형성을 해야 되고요. 28분쯤에는 이제 홍시조가 아니구나, 31분에 홍시조가 이제 저희를 따라잡았고요. 홍시조도 보면은 팩이 이렇게 둥글게 가는 게 아니고 아무래도 고속팩이다 보니까 길게 늘어져서 갑니다. 근데 여기서 아, 홍시조는 그렇겠구나 이리 생각을 했지만 뒤따라오던 B조를 보게 되는데요. B조는 더합니다. 이거는 뭐 그냥 중구난방이라요.
그냥 막 팩 이런 개념이 아니고 그냥 막 지팔 지흔들기로 지나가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벌써 지나갔는데 B조 리더가 지나갔는데도 한참 B조가 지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일부러 저리 지나가나 사람을 놀리나 뭐 이런 느낌. 계속 지나갑니다. 지금 사람이 몇 명인지는 제가 모르겠는데 여하튼 이 덕분에 C조에 계신 분들이 B조를 따라서 이 몇몇 분들이 흘러가 버렸죠. 그래도 이제 약 한 34분, 35분 요 타임 때 지나면서는 이제 다시 팩을 형성을 했는데, 아무래도 이게 이제 후반부 쪽으로 가면 약 한 12km, 10km, 12km 요 남은 지점에서 이렇게 보니까 팩이 이제 형성은 되는데 이제 조금 버티기 힘드신 분들은 뒤로 떨어지고, 사실 화요일 같으면 좀 챙겨갈 수가 있는데 목요일은 이 그룹 전체가 움직이기 때문에 떨어지면은 끝까지 챙기지는 못합니다. 마음은 항상 같이 하고 싶으나 이 그룹 라이딩상 어쩔 수가 없죠. 그래서 일단은 뒤에 분들은 모른 척하고 저희는 앞으로만 가고 있습니다. 앞에 분들이 지금 선두에서 많이 당겨 주셔가지고 아주 잘 달렸고요. 전반적으로 C조는 이야기할 거 없이 고르게 달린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끝나고 나서는 약 10분간 리커버리 후에 내려왔네요. 오늘 목요캣마 수고하셨습니다.